자, 이번에는 IT와 교육을 접목시켜 주목받고 있는 미국 버클리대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컴퓨터를 이용한 미국 버클리대의 웹캐스트 수업 함께 가보시죠.
제가 찾은 곳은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에 위치한 문화와 학문의 도시 버클리의 버클리 대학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운영하는 주립대학교 가운데 하나로 미국 서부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명문대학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현재 이 학교 출신이거나 이 학교에서 교수를 역임한 인물 가운데 노벨상을 수상한 인물이 무려 70명에 이른다고 하니 정말 명문 중의 명문인 학교라 할 수 있겠죠. 버클리 대학 내 학생들은 색다른 방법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바로 컴퓨터를 이용한 웹캐스트 학습 방법입니다.
Webcast at Berkeley started in 1995 as a research project out of computer science research program called the Berkeley Multimedia Research Center. This concept of automatically capturing or videotaping the lectures that he was giving to his students and then putting them online for the students to review and access. So this, for example, is Economics C3. It's a screencast, meaning that we are capturing the lecturer's audio and the PowerPoint slides.
웹캐스트 수업 과목에 해당하는 강의는 녹화가 되기 때문에 학생들은 더 이상 필기에 치중하지 않아도 되며 교수와의 interaction 역시 더 원활히 할 수 있습니다. 또 반복해서 강의를 들을 수 있으니 학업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같은 내용의 수업을 다른 교수의 강의와 비교하여 들을 수도 있으니 심화학습도 할 수 있게 되죠. 또한 학생들은 더 이상 답답한 도서관이 아닌 캠퍼스 내에서 자유롭게 공부를 할 수 있으며 특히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외국 유학생들은 강의를 반복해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떤 학생은 수업 시간표를 짜기 전에 미리 이전 학기의 웹캐스트 수업을 들어보고 정한다고 하는데요. 이미 웹캐스트 강의 다운로드 누적 숫자가 1억 5천만 회에 달한다고 하니 그 효과가 숫자만으로도 인정된 셈이겠죠.
The educational experience is more expensive today than it has been in the past, and may not have the resources to purchase the latest, greatest digital device. But having said that, the current ecosystem of technologies that are being applied in the educational realm, they're really important for us to be moving on both fronts at the same time.
컴퓨터, 스마트폰 등 테크놀로지 발달이 교육에도 영향을 주는 만큼 새로운 환경에 맞춰 여건을 만들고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할 텐데요.
IT를 교육에 접목시킨 버클리대의 스마트 교육 방법은 미국의 수많은 명문 교육기관들의 좋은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